안녕하세요. 반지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의 클래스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수업은 아이패드라는 도구를 활용해서 그림을 같이 그려보는 수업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많은 분들이 그림을 잘 그리고 싶다거나 그림을 그려봤는데 어떤 단계에서 한계에 부딪혔다거나 아니면 다른 작가들의 아이패드로 그린 그림을 보고 나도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이것저것 낙서는 해보는데 끝까지 완성을 하자니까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뭘 더 만져야 하는지 물음표가 가득했던 경험 있으시죠? 이 수업에서는 어느 한 공간을 완벽하게 채색까지 같이 끝까지 완성을 해봅니다. 그러면 완성에 대한 자신감도 생기고 방법에 대해서도 알게 되고요. 또 완성도 높은 그림을 그려보면 그 후에는 뭐 힘을 더 주거나 빼면서 다양하게 변주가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자기 자신과 자신의 공간을 함께 그려볼 거예요. 저는 종종 남편이랑 갔던 곳, 있었던 일들을 장면으로 그리거든요. 우리는 항상 다른 사람을 보면서 살잖아요. 내 밖에 있는 것을 바라보고 그런 거를 그리고, 왜냐면 당연하게도 거울이나 셀카 말고 내 삶의 장면을 내가 볼 수는 없잖아요. 근데 조금 상상력을 가미해서 시선을 자기 자신한테로 돌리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그리는 게 되게 재밌었거든요. 뭐 나를 남긴다라는 거, 그리고 내 작품의 주인공이 내가 된다는 거, 이런 거 되게 멋있지 않나요? 그래서 이런 경험을 수강생분들이랑 나눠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내가 일하는 작업실, 나의 방, 나의 거실, 내가 갔던 여행지를 수업에서 같이 그려볼 거고요. 어, 매일 내가 살고 일하고 있는 공간에는 내가 좋아하는 거, 혹은 나를 반영하는 것이 담겨 있겠죠? 혹은 나의 로망을 그릴 수도 있을 거고요. 어, 수업 시간에 함께 그릴 그림들은 모두 실제로 있는 공간이 아니라 여러 사진을 참고해서 백지에서부터 시작한 제가 창작하고 만들어낸 공간 그림들이에요. 뭐 이런 방식처럼 기존 자료를 참고해서 하얀 종이에서부터 공간을 구성하고 만들어내는 것을 함께 배워볼 예정입니다. 이런 공간 구성법을 응용해서 어떤 공간이든 그려낼 수 있는 경험을 같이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멋진 그림이 가진 공통점은 자연스러우면서도 현실과는 다르고 또 특유의 색깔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디지털 아트에서는 정말 다양한 기능들을 활용할 수가 있어요. 저는 그림을 그릴 때 그림자, 빛, 전체 조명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채색과 조명을 통해서 그림을 완성시키려고 하거든요. 조명빛부터 자연광까지 다양한 사례들에 쓰이는 제가 정리한 공통적인 규칙들, 법칙들을 알려드릴게요.
뿐만 아니라 아날로그적 표현법, 필름 카메라 같은 느낌, 빈티지한 종이에 그린 것 같은 느낌도 모두 디지털에서 가능합니다. 수업이 끝나고도 수강생 여러분들께서 자신만의 색이나 자신만의 스타일을 계속 발전시켜 나가실 수 있도록 아이패드로 구현할 수 있는 다양한 스타일을 같이 응용하고 시도를 해볼 거예요. 이 공간 드로잉 수업 말고 기존에 진행하고 있던 풍경 드로잉 수업과의 차이는 뭐냐면요. 가장 큰 차이는 말 그대로 풍경을 그린다, 실내 공간을 그린다 이런 내용의 차이가 있고요. 그리고 풍경 드로잉 수업이 실전이 많은 느낌이라면 공간 드로잉 수업은 연습이랑 응용이 많고 또 채색에 있어서 공간 드로잉에서 자연광이랑 조명빛 연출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다룰 예정입니다. 그리고 공간 드로잉 수업은 제가 실제 작업하는 속도와 디테일로 수업을 만들었고요. 원근감이나 인물에 대한 연습도 추가되었다는 점이 다르답니다. 수업 내용은 단계적으로 심화된 내용으로 나아가기 때문에 처음 그림 그리시는 분이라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꼭 댓글로 질문을 많이 남겨주세요. 저희가 직접 만나지 못하기 때문에 댓글로라도 많이 얘기하고 또 같이 고민하고 답을 찾아나가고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수업에 대한 소개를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수업에서 사용할 procreate 어플에 대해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